자, 이 황도 앞바다 보십시오. 앞바다인가? 자, 여기에는 심히 생존 전략을 위해서 이렇게 뭐를 채취하고 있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뭔가 채취하고 있는데요. 아, 이장님 뭐를 잡고 계시나요?
네?
뭐를 잡고 계시나요?
저녁 양식이요.
양식이요?
네.
아, 이게 무슨 양식이 있어요, 여기에?
뭐요?
안 간 사람 많다는데.
네, 보리고동 먹으려고요.
고리고동이요?
예, 우리가 조금 부지런하면 아까 그 부침이 했을 때 보리고동을 넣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이걸로 저기도 할 수 있어. 수제비도 할 수 있는데,
와우.
와, 수제비요. 와, 와, 엄청 따셨네요.
예, 이거 뭐든 할 수 있어요. 해물들어간 거라. 아, 예, 그렇죠.
와, 이게 고동이에요?
네, 보리고동이요.
와, 오리고동이요?
오, 그래요?
보리고동.
보리고동. 보리고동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아, 보리고동.
아, 너무 나의 소원을.
아우, 천지군요.
그 뒤에도야, 홍합 있는데도 그래.
저렇게. 와, <laughs>
또. <laughs> 실패했어.
이 싹쓸이를
자, 아이고.
잘했어.
보리고동이 막 천지입니다. 천지야, 천지.
나도.
와,
저쪽에 저기 뭐
이야,
와, 정말. <laughs> 고집 버리고 고동을 얻었다.
장난이 아니군요. 순식간에 이렇게, 이거 며칠 먹을 분량인가요, 이거?
이거 하루요.
<laughs> 다 먹을 수 있다고, 이걸?
이거 작으면서 간에 기별도 안 가.
와, 와, 여기 또,
그 위에 있습니다. 위에.
우리 어촌계장님, <laughs> 황도 어촌계장님 싹쓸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 예. 와.
어? 이장님 지휘 아래.
그 바로 밑에도 있습니다. 주먹 밑에.
와,
아, 바다 냄새.
바다 냄새가 많이 나시죠?
이야, 이건 뭐, 우리 뭐,
그냥 줍네요, 주소. 이거 뭐, 예.
보물 훔쳐가는 듯이.
<laughs> 예.
아, 급하게 빨리 챙겨. 빨리 가야 돼.
아이고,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만 이만큼이 났습니다.
네, 여기서만.
오빠 이제 올라와.
와, 지금도 엄청나게 많이
어, 아니, 꽉 채워야지.
나 고기 밑에 주실 거 있으니까 좀 올라와봐.
있는데, 이게 한 번에 많이 채취하면 또 안 좋으니까 그냥 먹을
잠깐만, 여기 급하.
우리 거북선도 좀 따놓을까요?
만큼만
여기 가면 따기 편하게 있는데.
따놓고 있습니다.
네.
자, 거북손이 또 있다고 하는데요.
맛있죠?
그러면 아버지가
오빠 거북손 따러 가.
어.
그건 어려우니까. 빨리 가.
그러면 그 후에는
그만 주워, 빨리. 따라가.
저기 우리 철수할 땐 이리 가죠. 우리 네, 이리 가죠.
아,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철수할 때.
아, 예, 예. 거북손 따기 위해서. 그 악기를 가져가야 되잖아요.
네, 악기 요렇게 해서 요리 가죠. 저기는 위험했으니까 우리 여기가 좀 덜 위험하니까.
아, 예, 예. 완만한 곳으로.
쉼을 취하고 있니?
내가 글로 가야 되는데.
여기로 올라오는데.
조심해라, 그냥.
아유, 거북손 채취하기가 만만치 않네요.
예, 어렵습니다.
예.
달라붙어서.
아, 우리 저녁 식사를 위해서 또 거북손을 따시는 이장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왜 근데 물고기 낚아준다 쓰면서 못 낚았어요?
이 뮤지션들 <laughs> 절벽에 악기를 들고, 아, 서 있군요. 아우, 그냥 전투적으로 서 있네요. 너무 아름답다. 이야, 오늘 고기가 없네.
조그만 거 하나 잡고.
이 시간을 틈타 낚시하는, 김성진, 예, 저 뭐라 그러죠? Fish? Fishman? Fish 사냥꾼? 와우.
많이 컸다.
이 뮤지션들과 함께 낚시와 거북손과 한 번에 같은 장소에서 따고 있습니다. 조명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여긴 고동으로 낚시해도 되겠는데?
고동으로도 가능하죠.
거북손은 칼로 이렇게 딱 찔러서 따는 것 같습니다. 뿌리를 따는 건가요?
예, 이 머리를 먹는 게 아니라 이 아랫부분, 이 부분을 먹는 거예요.
네. 아, 저기를 온 거군요.
예.
아하. 와우, 살이 토실토실합니다.
그렇죠.
예, 어우. 이야. 벌써 이만큼 수확이, 아우, 가득 찼습니다. 오늘 저녁은 왠지 푸짐할 것 같습니다.